유산균은 이 유해균과 유익균의 균형을 잡아서, 물론 개개인마다 좀 다르겠죠.
균형.
설사든 변비든 장의 트러블을 완쾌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근데 그거 아세요?
뭐요?
똥만 잘 싸도 돈 버는 방법이 있어요.
누가 변을 사는 거예요?
정.
이렇게 하면 이거를 갖다 주면 돈 주나?
자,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은행이 무슨 은행이죠?
예?
우리 은행이요? 정자은행. 정자은행.
정자 은행, 그렇죠. 예.
아, 지금 생각하니까 웃기네요.
저기요. 아주머니. 네.
미국에 대변은행이 있어요.
네.
진짜요?
진짜 있습니다.
그러면 이자 붙여서 받나요?
이자는 아니고 그 황금변, 우리 보통 golden poo라고 하는 그런 좋은 변을 가진 사람한테 변을 갖다 주면은 사례비로 1,500만까지도 줍니다.
왜?
네?
말도 안 돼.
1,500만 원?
네.
아니, 응가를 주면은, 그러니까 황금변을 주면은 1,500만 원을 준다고.
아니, 왜요?
그러면 나중에 제 변도 다시 찾아올 수 있어요?
한 번 간 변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아, 안 돼요, 그거는?
장에 지속적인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을 다른 사람의 건강한 변으로 치료하는 변이식요법이라는 게 있어요.
네.
이런 변이 있나.
이식. 그러면 그 변을 받아서 이게 내 변의 값어치가 나오는 건가요?
네.
처럼.
의사들 중에서 술 안 마시고, 저는 탈락했죠. 그리고 항생제를 최근에 먹은 적이 없고 특별한 질환이 없어서 위대장 내시경으로 건강한 상으로 확인된 사람의 변을 모아서 대변은행에 보내면은 그 각 대변에 대한 가치를 평가해서 옵니다. 누구는 1,500만 원, 누구는 30만 원, 누구는 다시는 똥 보내지 마.
신기하다.
이런 식으로.
<laughs> 이럴 거면 나한테 돈 내놔.
네, 그렇죠.
왜 여기다 버려?
<laughs> 내가 검사한 비용 줘.
그러니까. 실제로 예, 그렇게 해서 그 가치를 인정받으신 분들은 몸 관리해서 변만 잘 싸도 그거로 본인의 가치로 돈을 버는 거죠.
네.
왜냐면 그게 약이 되니까요.
와. 그리고 좋은 일 하는 거니까 또.